2026학년도 수능 연교재 수능특강 독서 봅시다. 실전학습 2회 첫 번째 질문이죠. 독서론입니다. 독서론. 그러니까 뭐 내용이 뭐냐면 독서에 영향을 미치는 독자의 특성. 그러니까 독자가 어떤 특성을 가지고 있느냐에 따라서, 응? 그 이제 독서에 영향을 미친다. 그죠? 독자에 따라서 독서가 달라진다. 독서 방법이 달라진다. 그 얘기 같은데. 그러니까 독자의 특성이 뭐가 있느냐? 뭐 정의적 영역에서, 그 다음에 뭐 인지적 영역에서, 그 다음에 뭐 사회적 영역에서 이제 요인이 달라질 수가 있다. 그러니까 정의적 영역이라는 건 여기 있고, 그 다음에 인지적 영역은 여기 있고, 사회적 영역은 여기 있다. 요 세 개만 보면 끝이네요. 뭐 정의적 영역과 뭐 인지적 영역은 뭐 읽고 뭐 이해한다 그 정도일 거고, 사회적 영역은 뭐 이렇게 친구랑 얘기하고 뭐 발표하고 뭐, 그죠? 의견 주고받고 뭐 그 정도가 되겠지. 봅시다. 뭐 내용 어려운 게 없습니다. 초기의 독서 연구는 텍스트가 독서 요인으로 작용한다는 점에 주목하여, 그렇지, 텍스트 글자들, 그죠? 이런 데 글자나 어떤 뭐 그런 거가 이제 독서에 영향을 줄 것이다. 뭐 독서 책 자체가 글자 텍스트들 덩어리니까, 그죠? 그게 영향을 미칠 것이다. 주목해가지고 텍스트의 이제 구조, 이 글자들의 이제 구조, 그 다음에 난도, 뭐 어려운 단어를 썼느냐, 쉬운 단어를 썼느냐, 그럼 주제, 익숙한 주제냐, 뭐 모르는 주제냐, 이런 거에 따라서 독서의 과정이나 결과가 달라진다고 보았다. 영향을 미치겠지. 그런데 이 관점에 이제 연구를 해보니까 오히려 텍스트가 인간의 독서 행위에 미치는 영향이 제한적이다 라는 사실을 밝히는 근거를 제공했다. 그러니까 오히려 이제 이런 관점 연구해보니까 아니더란 얘기지, 그죠? 텍스트가 크게 영향을 안 미치더라. 그러면 뭐 영향을 미치는 게 뭐냐? 독해의 텍스트의 영향만으로는 설명할 수 없는 영역이 있다. 있음이 드러난 것이다. 그게 뭐냐? 그 영역의 핵심은 독자다, 독자. 독자의 특성에 따라서 이제 독서가 달라진다. 그죠? 왜냐하면 독자의 여러 특성이 독해에 영향을 미친다. 독자의 특성. 그 사람이 어떤 사람이 읽느냐에 따라 독서가 달라진다. 맞는 말이지, 그죠? 독서에 영향을 미치는 독자의 특성은 독서의 이제 정의적 영역. 뭐 뭔지 모르겠으나 이게 있네요, 그죠? 그 다음에 인지적 영역, 뭔가 인지한다 그런 얘기일 거고, 사회적 영역, 뭔가 사회니까 뭐 친구랑 얘기한다거나 그런 거겠지, 그죠? 그런 어떤 요인들로 독서가 달라진다. 그런 특성을 가지고 있는 사람마다 그런 특성들이 달라질까, 다를 거 아니에요, 그죠? 거기에 따라서 독서 방법이 달라진다. 봅시다. 첫 번째, 독서의 정의적 영역은 뭐냐? 주로 독자의 감정이나 태도와 관련된 부분으로 독서 동기, 독자의 감정이나 태도래. 예. 독서의 이제 동기, 아, 책을 읽어야 되겠다. 흥미, 이제 재미가 있다. 독서에 대한 태도, 독서에 대한 몰입, 독서의 효능감, 독자의 이제 자의지, 독서의 어떤 주체성, 이런 것들이 포함된다. 그러니까 독서에 관한 내용들이네요, 그죠? 자의지, 뭐 읽으려고 한다든지, 뭐 재미, 몰입한다든지, 야, 효능감 있네, 이거. 뭐 효과가 있네. 동기가 있고 흥미가 있다. 이런 거네요. 봅시다. 이 중에서 독서 효능감, 독서의 효능감, 자의지, 그 다음에 독서의 주체성. 요 세 개만 얘기했네. 봅시다. 일단 독서의 효능감은 독서 능력과 성공적인 독서 행위에 대한 믿음과 기대감. 효능감이 뭡니까? 효능감. 효과, 효과. 효과가 있을 것이다라는 생각이죠. 기대, 어떤 믿음, 이런 걸 말하는 거네. 독서 행위, 독서 책을 읽었을 때, 야, 그 기대. 읽고 난 뒤에 내가 어떤 걸 뭐 알게 될 것이다. 똑똑해질 것이다. 이런 거죠. 독서 효능감. 독서의 자의지는 독서를 위한 독자의 자발적이고 지속적인 노력. 독서를 위한 독자의 자발적이고 지속적인 노력. 그 자의지, 그죠? 스스로의 의지. 독서의 주체성은 독자 스스로 자신의 독서 활동을 통제하거나 조절할 수 있다는 믿음. 그러니까 뭐 내가 이제 읽고 싶을 때 읽고, 또 내가 또 꼬박꼬박 매일 얼마씩 읽을 수 있다. 이런 거, 그죠? 그리고 독서의 주체성, 주체를 가지고 있는 어떤 뭐 주체적 의식을 가지고 독서를 한다. 이런 정의적 요인들, 이런 것들이 이제 정의적 요인이라 하는군요. 그죠? 정의적 요인들은 독서 행위를 가능하게 하고 독해를 촉진하며 즐거움이나 만족감을 높여 독서의 경험에 이제 질에 이제 큰 영향을 미친다. 그렇겠지. 이런 것들이 독서의 경험의 질에 큰 영향을 미치겠지. 양질의 독서 경험은, 그러니까 막 저질의 독서 경험 말고 양질의, 아주 그냥 읽었는데 아주 잘 읽었다. 그죠? 효능감이 느껴진다. 이런 어떤 독서 경험은, 응? 다시 정의적 요인을 강화해가지고 또 이런 것들도 강화해가지고 후속 활동, 아, 한 권 더 읽어봐야 되겠다. 그죠? 후속 활동을 유발하는 선순환 구조. 읽은 놈이 또 읽게 되고, 읽은 놈이 또 기분 좋으니까 또 재밌으니까 또 읽게 되고, 이렇게 계속 이제 선순환 구조를 하게 된다. 또 읽고 또 읽고 이렇게 된다는 얘기죠. 또 효능감을 느끼고 또 읽게 되고 또 효능감을 느끼고 이렇게 된다는 선순환 구조. 그리고 정의적 요인은 독자별 개인차를 유발하는 핵심 요소이기도 하다. 아, 독자별 이제 개인차. 그러니까 경험하는 게 다르잖아요, 사람마다. 그러니까 어떤 똑같은 책을 읽었는데, 나는 이렇게 느꼈는데, 나는 이렇게 느꼈는데 다를 수가 있죠. 독자별 개인차. 경험이 다르게 느낀다. 유발하는 핵심 요인이기도 하다. 가령 독자가 텍스트의 난도를 체감할 때 다양한 정의적 요인이 개입하게 된다. 난도, 난도. 아, 이거 어렵다. 아니면 쉽다. 이거 체감할 때 뭐 다양한 정의적 요인이다. 동일한 독서 능력을 갖고 있어도 독자마다 느끼는 텍스트의 난도가 다를 수 있다. 그러니까 동일한 독서 능력이 있는데도 불구하고, 아니 모르겠는데 뭐 이런 게 있을 수가 있는 거죠. 그죠? 독서 능력이 같은데도 불구하고 느끼는 텍스트의 난도가 다를 수가 있다는 거지. 야, 책 굉장히 어려운데 아니면 뭐 좀 쉽던데 이렇게 할 수 있다는 거지. 그죠? 다를 수가 있다. 이와 같은 이유로 일반적으로 효과적이라고 알려진 독서 교육의 방법도 모든 학생에게 동일한 효과를 발휘하지 않는다. 그러니까 뭐 동일하지 않다. 그러니까 사람마다 다르다. 개개인별로 다르다. 그러니까 일반적인 어떤 독서의 어떤 정의에 대한 얘기네요. 그죠? 그래갖고 정의적 영역이라 하는군요. 세 번째 질문 봅시다. 독자의 정의적 요인은 인지적 영역과 긴밀하게 연관되어 있다. 인지적 영역에 대한 설명을 합니다. 인지적 영역.
독서의 인지적 영역은 주로 텍스트의 의미를 효과적으로 잘 파악하는 지적 작용에 대한 부분으로, 다시 주로 텍스트의 의미를 효과적으로 잘 파악하는 지적 작용, 그 인지라는 거잖아요, 그죠? 예, 인지작용에 대한 부분으로 독해 능력, 수준, 독해 기능과 전략 등의 요인을 포함한다. 독해 기능 전략, 능력, 수준, 지적 작용이니까, 그죠? 인지적 영역이니까, 그죠? 독서 동기가 강한 독자는 아, 읽어봐야 되겠다. 그죠? 강한 동기를 가지고 있는 사람은 자신이 흥미를 크게 느끼면서 자신의 수준에 맞는 내용의 책을 읽을 때 다양한 전략을 사용해 가지고 이해의 폭을 넓히며 이렇게 읽어 전략, 뭐 독서 전략은 다양하죠, 그죠? 빠르게 읽어야 되겠다. 좀 느리게 읽어야 되겠다. 내가 원하는 부분만 빨리빨리 읽어야 되겠다. 그죠? 뭐 이런 전략을 사용해 가지고 뭐 이해의 폭을 넓히며 독서에 성공하는 경험을 함으로써 독서 효능감을 높일 것이다. 효능감, 야, 읽어보니까 좋더라. 아는 게 많아졌다. 아니면 뭐 재미가 있었다. 이런 거죠. 독서 효능감을 높일 것이다. 이와 같은 독서는 배경 지식과 같은 독자 요인을 강화하게 되고 많이 알게 되는 거지. 그죠? 많이 알게 됐다. 독해 수준을 더 높여줌으로써 독해 수준이 올라간 거지. 한 단계 올라가는 거죠. 그죠? 그러니까 배경 지식이 또 늘어나면서 높여줌으로써 더 강한 독서 동기와 흥미를 갖게 되는 것으로 이어진다. 그렇지. 이러한 일련의 과정은 정의적 요인과 인지적 요인의 긴밀한 관계를 보여준다. 이거 긴밀한 관계라고 했지만 뭐 크게 다른 바를 더 뭘가 다른지를 모르겠는데, 이거 뭐 여기는 일반적인 독서 효능과 독서 자의지, 독서의 주체성, 그러니까 독서 일반적인 독서 행위를 말하는 거고, 이거는 인지를 말하는 거군요, 그죠? 그 정도로 구분할 수 있겠는데, 근데 거의 뭐 이게 두 개가 짬뽕 돼 있다고 보면 되겠지. 개인적으로 느끼는 거다라고 보면 되잖아요, 그죠? 그럼 이제 사회적으로 보는 게 이제 사회적으로 보는 걸 이제 얘기합니다. 봅시다. 최근에는 독서가 사회적 활동임을 고려해 독자의 특성과 관련해 독서의 사회적 영역의 요인에도 주목하고 있다. 독서의 사회적 영역의 요인, 독서 사회적 영역의 요인에도 이제 주목하고 있다. 일례로 어린이나 청소년 독자가 독서할 때 또래 집단으로부터 받는 영향에 주목하는 것들을 들 수 있다. 그러니까 뭐 친구가 뭐 좀 잘 나가는 친구 아니면 좀 인기 있는 친구가 어떤 책을 읽어가지고 아, 재밌었다라고 얘기하면 나도 한번 읽어볼까 이런 느낌 들죠, 그죠? 또래 집단으로부터 영향을 받는다. 주변의 또래가 어떤 책에 열광을 한다면 어린이나 청소년 독자가 그 책을 읽을 가능성도 매우 높아진다. 그렇지. 더욱이 이와 같은 경우에 이제 독자는 처음부터 그 책에 대한 기대 수준도 높고, 응? 호의적인 태도를 취할 것이다. 그렇지. 야, 뭐 재밌더라, 좋더라 막 하면 나도 한번 읽어볼까 이런 생각이 들잖아요. 그죠? 이러한 독자는 책이 마음에 들지 않더라도 자신의 독서 반응을 긍정적으로 바꾸어 주변과 공유하는 경우가 많다. 그러니까 맨 처음에 책을 읽었는데 별로 아니던데라고 하더라도 인사, 그죠? 인기 있는 사람이 막 그렇게 얘기하니까 그런가? 이렇게 되는 거죠, 그죠?
또래와 다른 생각을 표현하는데 부담을 느끼기 때문이다. 이거 뭐 안 좋지. 이게 뭐야? 이러면 안 되지. 그죠? 자기 생각을 얘기해야 됩니다. 이거 뭐 지금 뭐 좋다고 지금 이런 얘기를 써놓은 거지? 또 이거 좀 마음에 안 드는 부분이 있네요. 그죠? 그러니까 이거 자기가 뭘 읽었는데, 난 그렇게 생각 안 하는데 라고 하면 얘기를 해야죠. 그죠? 표현해야지. 부담 느끼면 안 됩니다. 이러한 경우 독자의 독서 선택과 독서의 전과정, 그리고 독서 후의 반응에 이르기까지 또래 집단의 영향이 있었다고 볼 수 있다. 그러니까 또래 집단의 영향을 받은 거지. 자기 생각을 얘기 못하고, 그죠? 자기 생각을 얘기해야지. 이러면 안 되지. 그죠? 이 왜 자꾸 이제 책이 EBS가 자꾸 이제 사람들 자꾸 자유를 억압하고, 자기 생각을 얘기하는 걸 못하게 하는 건지를 모르겠네요. 별로 이게 참 문제입니다. EBS. 계속 봅시다. 이러한 맥락에서 보면 독자의 특성과 관련 있는 인지적 요인과 정의적 요인은 이 그 인지적 요인과 정의적 요인, 이 독자를 둘러싼 사회 문화적 상황과 연관되어 있음을 알 수 있다. 그렇지. 이런 맥락에서 보면 뭐 아무리 뭐 인지적 요인과 정의적 요인이 있다 하더라도 뭐 친구들이 야, 그거 별로다, 인싸가 막 별로다라고 얘기하면 거기에 휩쓸려 가지고 그런 것 같아, 뭐 이런 자기 생각을 얘기를 못하고 쭈글쭈글하게 된다. 그죠? 이래도 안 됩니다. 자기 생각을 얘기하고 난 그거 별로던데 라고 이제 얘기를 해야죠. 그죠? 왜 이런 교육 EBS 교육 방송에서 왜 이런 비교육적인 얘기를 써놓은 거지? 하여튼 뭐 별로 마음에 안 드는 부분 지문들이 좀 제법 보입니다. 그죠? 네, 또 넘어갑시다. 또 다음 질문으로. 예, 다음 질문 넘어갑니다.